160번 고생 또는 매울 신자입니다. 신라면의 신자죠. 짧은 칼 또는 바늘의 모양입니다. 매운, 아픈, 상처, 또 눈 모양하고 비슷하다고 하여 눈동자, 칼, 무력, 찌르다를 뜻합니다. 말사자는 여기 보시면은 손톱 조자하고 아들 자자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리고 덮은 거 또 손우자, 그리고 칼입니다. 아이 하나를 두고 두 여인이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주장하자 솔로몬은 아이의 발과 손을 잡고 당겨서 넘어가는 쪽이 적은 사람이 엄마라고 판결하였다. 근데 이제 엄마가 아닌 사람은 심하게 당겨가지고 애가 뭐 죽든 말든 당기는데 진짜 엄마는 못 당기고 놔준다 이 말이죠. 그래서 넘어가는 쪽이 많은 사람에게 결국은 엄마라고 하여 솔로몬이 판결을 하였습니다. 허물고 오랫동안 힘든 일을 하면 손에 굳은 살이 박힙니다. 그 허물이 생긴단 말이죠. 임금벽, 구슬 두 개, 위에 구자 밑에 구자입니다. 위에 실을 깨다. 바늘로 실을 깨는 거죠. 그 목걸이를 맺는다든지 또는 뭐 옷이나 이런 데 보석으로 장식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임금을 뜻합니다. 일반인들은 이런 걸 할 수가 없죠. 입을 옷도 없을 텐데. 매울 날 죄수들을 붙잡아 묶어 놓습니다. 묶을 속자죠. 묶어 놓고는 코로 눈으로 매운 짬뽕 국물을 부어 넣어 실토하게 합니다. 또는 칼이나 인두 같은 거로 찢기도 하고 칼로 찌르기도 하고 이래서 빨리 그 고문을 한다는 뜻이죠. 분별할 변.